안녕하세요, 수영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랑 겹쳐있는 주말이고요.
네, 스컬스컬.
시청에 와서 우기를 만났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저희는 세우기가 짬뽕이 땡긴
이름 공개도 되나요? 그럼요.
세우기가 <laughs>
우기랑 뭐가 네.
짬뽕이 먹고 싶다고 해서 지금 짬뽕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이폰 예, 15입니다.
15 겠군요. 뭐야? 이 비치 나랑 똑같잖아.
하늘이야? blue야?
너 별로야.
너도? 오늘 하늘이 되게 예뻐요. 원래 가을 하늘이 예쁘잖아.
맞아.
근데 가을치고 너무 덥지만 지금.
천고마비.
천고마비의 계절이신데 무슨 책을 읽고 계세요?
무슨 책이요?
<laughs> 네.
<laughs> I'm sorry, charcoal, sorry. <laughs> 질문 이해하지 못했?
예. <laughs>
아야.
아무래도 가을은 책 읽기 좋은 계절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무슨 책을 읽고 계시는?
무슨 책을 읽고 계시냐고.
네.
무슨 색을 입고 계시냐고.
그래서 charcoal이라고 했구나.
Yeah.
나도 이해 못했어.
저는 currently reading an English book.
야.
Thank you.
Oh my gosh. Title, what title?
What title is like Before Coffee Gets Cold.
Oh my god. <gasps> 커피가 차가워지기 전에 어디로 가시는 거죠?
Yeah.
어느 카페로 가서 커피를 주문하는데?
네, 어느 카페로 가서 커피를 주문해. 그러면 그 뜨거운 커피가 차가워질 동안에만 원하는 시간대로 여행이 가능한 거야.
미쳤다. 대박.
대박이라달라.
<laughs> 우와, 진짜 예쁜데?
<laughs> 그러니까.
분수쇼. 영애 선생님이 어머머머, 어머 인사해 주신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니요, 저 여기 안으로는 처음 들어와 봐요. 나 바깥에만 가고 포비만 가봤어.
광석씨.
와, 저 폭포 봐.
이야.
이야. 저희는 차를 먹으러 왔습니다. Oh my god, waiting so. 나 맨날 이것만 먹어봤어. 이거랑 한번 이건가 먹어봤어.
그러면 마라탕면 하나 하고 뭐 먹을까?
응.
오늘 제가 사드릴게요.
Wow, so rich.
맛있는 거 드세요. 그러니까
<laughs> 왜 이렇게?
유린기 아니면 여기 세 개 중 하나나.
응. 달콤하고 향긋한
배가 고파요.
공깃밥 드세요. 저희는 차 안에 들어왔고요. waiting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안에 자리가 많아서 세우기가 물어봤더니 바로 들어왔어요. 콜라를 시켰는데 이렇게 레몬 조각을 넣어주시네요.
아, 생각보다 서울에 몇 개 없다잉, 차에.
광주에 생긴다?
아, 진짜? 오, 대박. 진짜.
광주 오셔야지요.
가야지. 언제 가? 다음 추석에.
<laughs> 다음 추석이요?
다음 설.
오렌지 치킨을 시켰습니다.
오렌지 치킨 잘했어.
<laughs>
So pleasing. 아.
먹어보자.
맛있다. 그지?
마라탕면도 금방 나왔어요.
우리 부산여행 갔다 온 거.
세우기가 계산을 하는 멋진 모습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우. 지금은 밥을 먹고 나와서 카페로 가고 있어요. 밥 먹고 나오니까 비 올 것처럼 바람이 되게 많이 불고 있어요.
대만부. 해피 추석이세요.
광화문 한번 들어갔다 갈까요?
광화문이요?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세요. 완전 추석이잖아. 약간 보름달 될라 그런다. 여기 지금 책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야외에서 책 읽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독서등도 빌려주고 모기 기피제도 빌려준대요. 저희는 카페 가는 길에 잠깐 광화문 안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사람이 이쪽으로 오니까 짱 많아요.
아, 여기다. 이쪽으로 가야 되나?
광화문 지금 추석 기간에 4대 경복궁, 덕수궁 이런 궁이랑 릉을 무료로 개방한대요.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와, 오, 예쁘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바람이 너무 선선하게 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원래 여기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지도에는 9시까지로 돼 있었는데 8시 반이라고 하셔가지고 새로운 카페를 찾아서 떠납니다. 아파트 담벼락 너머로,
너머로 맞아요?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보다는 thank you.
어머, 무슨 상을 이렇게 많이 받았어?
우리 아들.
여기 완전히 수상자들이 많은 학원입니다. 축하해요. 내 이름 수야, 이거. 이 수.
어머, 진짜 내가 진짜.
빼어날 수. 이거 제 이름에 있는 수랍니다.
아하.
이쪽은 좀 또,
<laughs>
이쪽은 좀 조용하다. He's crying. Why are you crying? 여기 미피 옷이라서 미피가 있고요. 여기 팔에 있는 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빛 때문에 안 보여.
잘 들고 있나요? 네, 잘 들고 있어요.
태닝 미피입니다.
어머, 귀여워. 키미피. 뿌듯한 표정.
<laughs> 출발!
출발.
폴키로 왔습니다.
오케이.
또 저기 또 수가 있어.
어, 그러네.
근데 왜 이렇게 문 닫은 것 같지? 사람 문 닫았나 봐.
한 폴도 없어. 닫았다.
넉넉.
아니야.
사람 있어? 물어보자. 이렇게 아무도 없어요. 완전 럭키 비키입니다.
여기 진짜 인기 초대박 hot place입니다.
자리가 너무 예뻐요.
와, 너무 예뻐. 완전 영화잖아. 비누 냄새가 약간 샴푸 냄새야.
뭔 말이 따로있다. 약간 코코넛 향이 난다.
쇼콜라가 너무 간당간당 넘칠 것 같아요.
아슬아슬. 와우.
와우. 바닐라 라테 시켰습니다.
라테, thank you. 갑자기 우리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 옛날에 얼스어스 가서
맞아. 어어. <laughs> 신난 것 같은데? <laughs> 해볼까?
몇 글자인지만 알려줘. 벌써 지금 차오르는데?
아니야, 지금 아직 시작 안 했어. 지금 시작할게요.
네.
땡땡땡땡 네 글자입니다.
초조하다.
어떻게 알았지?
완전 초조한 사람 같았어요, 지금.
<laughs> 아, 정말 당신 차례입니다.
잠깐만, 아직 전이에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고민하는 과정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이해합니다.
정해지면 말씀드릴게요.
시작되면 말해주세요.
네네. 일단 한 입 먹고.
네. 수업 맛있나요? <laughs> 생각하는 동안에 저는 바닐라 라떼 마셔볼게요.
Maybe. 오케이, thank you. <laughs> 당신이 마시는 동안 저는 못 마시는군요.
<laughs> 네, 봉인됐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저의 앵글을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laughs> 아, 굉장히 이기적이죠?
<laughs> 저는
미안해요. 영어 공부하래.
지금 이분이 이러고 있는 동안에는 저는 제 잔을 댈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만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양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
오케이. 몇 글자?
여섯 글자?
오케이. 갈팡질팡하다. <laughs> 네.
아직인데요?
신경질 부리다. 에? 맞아요?
나 그렇게 잘하나?
<laughs>
왜 이렇게 바로 맞췄지? 어떻게 알았지?
미안합니다. 태아가 할아버지랑 통화하는 거 봤어?
키티 머리핀 있고.
So cute.
하나 줄까?
쿠키 같아. 하나 준다고?
하나 줄까? 응.
키티 머리핀을 받았어. 그거 귀엽다.
이거 원해? 줘.
진짜? 이게 더 예쁜데 이거 줘도 돼?
응. 그럼 이거 줘.
이거.
하나만 되긴 해.
<laughs> 이게 완전 귀여운 머리핀을 받았어.
안 돼, 안 돼.
너가 샀어?
테무에서.
아, 진짜?
응. 이거 뭐랑 나 이거 파우치.
짱 귀여워. 고마워.
나 약간 파우치 광인이잖아.
파우치 짱 귀엽다.
이거 1,400원. 대박이지.
테무에서?
어.
테무에서 산 파우치 1,400원 파우치 짱 귀여워.
Cute.
감사합니다. 아니, 그 미르폼? 미르모? 약간 그 색깔이야. 미르모?
예?
이렇게 이 색깔 별 달고 이렇게 서양 잠옷 같은 거 입은 요정 같은 캐릭터 몰라? 뿔이 두 개 이렇게 달려가지고. 미루모 퐁퐁퐁?
<laughs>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거?
<laughs> 하나도 찾아볼게요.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깜찍해요, 깜찍.
다른 색도 샀어.
핑크?
이 아이가 1,449원이고요.
와.
아까 보여드렸던 이 깜찍이 요 파우치가 989원.
이거 진짜 귀여워. 대박.
그 머리핀
이 머리핀
두 개에 668원.
짱이랑. 배송도 빨리 오나요?
꽤? 한 2주까지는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일주일은 좀 넘어.
좋다. 테무 알리 한 번도 이용해본 적 없어. 해외 직구 해본 적 없어.
왜?
몰라.
해봐 해봐. 옷 말고. 옷은 진짜 별로인 것 같아.
카페에서 수다 떨다가 이제 밖에 나가서 좀 걸으려고요. 여기 있는 이런 포스터도 다 너무 예쁜데 카페에서 직접 제작하셨나 봐요. 저기도 폴키라고 써있어요. 가자. 카페에서 나왔습니다. 가을은 가을인 게 벌써 여기에 이렇게 은행이 떨어져 있어서 은행 냄새가 나요. 카페가 되게 원래 인기 많은 카페인데 오늘 운 좋게도 손님이 저희밖에 없었습니다. 그 시간대에. 손님이 더 올 줄 알았는데 안 왔어.
개미 한 마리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무슨 춤이죠? <laughs> 무슨 춤이지? 저 이놈으로 갈게요. 축구공.
저는 이놈이요.
타코야키세요? 저요? 응. 놀이공원 온 사람 같은데요?
완전히 그 앞머리를 다 째껴가지고 넘기신 이유가. <laughs> 아, 멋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이거예요.
오.
코까지 먹을 일이에요?
우와, 대박 잘 어울려. 우와, 개 귀여워.
<laughs> 놀리시는 거죠?
<laughs> 아니야, 지금 영원히 발로차 사코 베이비. <laughs>
오디션 지원? 이걸 하면 오디션 지원하게 되나 봐. <laughs> 프레임으로 오디션 지원할 수 있나 봐.
아, 이걸로 사진 찍고 지원하라고 이 사진으로?
응. 오, 우와, 귀엽다.
엄청. 아, 폼폼푸린.
폼폼푸린. 어떻게 갈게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되게 힘들게 생겼다.
우와, 오, 되게 뽀얗게 나온다.
뽀얗다. 완전 우유 빛깔이세요.
아니, 시간이 지나면 진해지는 건가? <laughs> 폴라로이드 아니야?
폴라로이드세요. 1, 1, 4.
2, 2, 3, 4.
Do you remember? 21st Sky September.
달이 떴습니다.
타오른다.
가자.
가자.
여기 앉아서 우리 낭만을 나누어요.
좋아요.
Come on 나. 여기 앉아서 담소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길거리 인터뷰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시는 누구세요?
서울 마포에서 온 윤세욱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laughs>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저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laughs> 혹시 어깨를 <laughs> 올리지 않으면 말이 안 나오시는지.
아, 네.
<laughs> 조금 올라와 주세요.
양해 부탁드려요. 올라오면서 안 돼가지고 제가 거북목이 좀 심해요.
와, 존이냐? 박이냐?
없어요.
대장내시경도 했어?
아, 대장은 안 했어.
그러니까 나도 안 해봤어.
의장만.
그냥 자꾸 넣으니까 이게 울럭 하는 그건 있는데 막 아프진 않은 것 같아.
어.
나는 내가 그 수면하고 헛소리 할까봐 무서워서 그냥 비수면.
어. 아, 진짜? 무슨 헛소리를 하려고 했길래.
그러니까 그걸 내가 모르니까 무섭지 않아?
뭐가 무서워? 왜 무의식 중에 어떤 말이 나올까 몰라서? 뭔가 정치적으로 위험한 말들? <laughs> 어떤 언니의 사상이 너무 드러나는?
꽤나 맛있는 식사를 하셨나 봐요?
너무 맛있었거든요? 여름 휴가 때 언니랑 간 오마카세 집에서 받은 후토마키거든요?
응. 응. 축복입니다. 바로 가을날 저녁 산책 축복입니다.
축복입니다라. 축복입니다라.
기뻐하십시오.
10월에 온 날에 또 봐요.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저 횡단보도 건너서까지만 <laughs> 데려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랄랄랄랄랄랄라. 저희는 광화문 앞에서 수다 떨면서 놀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요. 세욱이는 광화문역으로 가고 저는 경복궁역으로 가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같이 가겠습니다.
항상 저를 데려다주는 저의 영원한 보디가드 정수영.
네. <laughs> 이상한 말투를 배워와가지고.
감사합니다. 라. 왜 달라 모르시냐고요.
달라 달라. 달라 달라 달라.
언니 이거 뭔지 알아? 도스코?
아, 장윤주.
어.
<laughs> 여기 밟아도 되는 거예요?
공개합니다.
아닌 것 같아요.
예, 밟아도 돼요.
일로 와요.
아니 여기가 거기잖아. 아까 어.
아까 거기? 근데 왜 이렇게 다 정리해 놓는구나.
근데
여기 책 행사 끝나고 정리를 하시나 봐요.
그럼
어쨌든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세요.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왕.
<laughs>
<laughs>